안녕하세요. 이 바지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요즘 이 바지가 인기가 좋은데 허리 34까지 입으면 딱 좋거든요. 전체 고무인데 99는 입으면 좀 적은 것 같아요. 88까지는 무난히 입는 거고요. 여기 주머니 있고요. 이런 거 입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뒤에는 길고 앞에는 살짝 짧고 사이즈는 99까지 입을 수 있고요. 백은 돼서 좀 끼지 않을까. 잘하면 입을 것도 같고 그냥 하여튼 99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99까지 주머니 있고요. 면이고요. 색깔은 요색 있고 이거는 또 디자인이 조금 틀려요. 요 카라가 이렇게 살짝 있고 이렇게 이거는 나그란이라서 이거는 백도 있고 이거는 이 색하고 이 색하고 황토색하고 카키하고 세 가지. 지금 두 가지는 다 빠졌네요. 이거 사이즈 엄청. 이거는 백도 있고 이건 아무나 입는 거예요. 사이즈 널널한 거. 이거 좋고요. 이런 거 한번 걸쳐 입어도 되고요. 카라는 이렇게 입고 여기 단추 채워서 이거 안 나서 이쁜데 사이즈는 뭐 이것도 99, 99 100도 있긴 했네. 100까지도 있겠네. 이거 반응 오늘 나온 신상이에요. 프리치. 이렇게.
기장도 괜찮고 단추 이렇게 채우면 코트처럼. 이것도 색깔도 이쁘고요. 우리 이런 티 하나 사놓으면은 편안하게 입기 좋죠. 옆선이 트여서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색깔도 이게 빨간색도 섞여 있는 것도 있는데 오늘은 요것만 있어요. 이렇게 단추 채우면 예쁘죠. <clears throat> 이 원피스도 색다르죠. 좀 면인데 그냥 이렇게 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색다르게 입고 싶으면 이런 티 하나 입어주면 좋죠. 주머니도 있고 면이고 뒤에는 전체 다 블랙이고 여기는 배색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독특한 원피스라고 보면 되지. 이게 되게 반응이 좋았는데 이제 몇 장 안 남았네요. 이거 사이 이 원피스도 호피 면 스판인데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9900까지 입을 수 있는데 이거 지난번 누가 찾았는데 없어서 못 드렸는데 요거 지금 또 나왔으니까 주문하세요. 원단이 너무 좋아서 요런 티 하나 입고 팔은 이렇게 받쳐 입으면 이쁘고요. 이 티도 되게 편하고 좋아요. 원단이 좋아서 이게 살랑살랑 입으면 이쁘죠. 호피가라서. 이걸 진, 실크청 원피스 이것도 이쁜데 이거는 77까지 딱 좋은데 여기에다가 나처럼 77, 88 되는 사람은 그냥 박스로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이건 주머니가 없네. 우리 집 옷이 여기 앞에가 맞주름이 살짝 잡혀 있어갖고 배가 안 나와 보여요. 이렇게 77 정도가 입으면 딱 좋겠네. 뒤에도 있고 실크청이라서 너무 좋아요. 감촉이. 예. 날씬한 사람은 이거 하나 입으면 좋겠어. 88은 안 되고 77까지만. 5, 6, 6, 77 입으면 딱 이쁘겠어요. 싸게 드리니까 주문하세요.